안녕하십니까. 택배취업연구소 연구소장입니다. 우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처음 찍는 영상인 만큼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속한 택배취업연구소의 설립 목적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과 유튜브 채널 개설 목적, 그리고 제 유튜브의 앞으로의 방향에 대하여 간략하게 프롤로그 형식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부족한 것도 많고 초보이다 보니 장비도 허술하지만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이제 시작하는 초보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택배취업연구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택배취업연구소가 뭐지? 의아해 하실 겁니다. 말 그대로 택배 관련 쪽으로 취업을 하고자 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설립한 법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12년간 택배 취업 관련 일을 해오면서 업계의 동향이라든지 흐름, 그리고 지식과 정보를 공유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설립을 하였고요. 영상을 찍는 이유도 요즘 젊은 20, 30대 취업자분들은 인터넷이나 SNS 등으로 정보 공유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나도 채널을 개설해서 정보나 지식 등을 영상으로 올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택배취업연구소에서 취업자분들이랑 상담을 하거나 미디어나 업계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을 들으면 택배취업 사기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고요. 유튜브 채널에서도 많은 영상들이 택배취업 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서 취업자 대부분들이 택배 취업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관련 정보라든지 아니면 피해 사례, 피해 유형 등의 위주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와 상담하고 취업하시는 분들의 입사 과정이라든지 면접 과정 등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취업자분들은 꼭 취업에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택배 취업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앞으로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택배 취업에 더 궁금하시거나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나 블로그에 오셔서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택배취업연구소는 대한민국 물류산업의 한 축이 되려는 간절한 취업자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와 더 나은 조건으로 취업을 희망하신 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외에 택배 취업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택배취업연구소로 연락을 주세요. 택배 취업에 관한 모든 것을 상세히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